사회복지법인 설립의 필요성과 남평농협의 역할. 남평농협은 현재 약 이천사백 명의 조합원이 있으며 그중 다수가 원로 조합원들입니다. 그렇기에 미래 농업인들의 삶의 질과 노후 복지를 보장하기 위한 새로운 복지 대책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회복지법인 설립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추진해야 할 시대적 요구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남평농협 조합원 돈 팔억이 구천구백팔십팔 봉사대에 사용되고 있으며 과거에도 농협중앙회로부터 무이자자금 십억 원을 지원받아 지역 복지에 활용한 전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회성 복지 지원보다 사회복지법인 설립에 십억 출연금과 시설, 토지를 투자한다면 훨씬 더 깨끗한 환경, 원로 조합원의 쾌적한 복지, 여성조직 및 다양한 종사자들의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사회복지법인은 종사자, 인건비 전액이 국비로 지원된다는 사실입니다. 즉, 농협이 인건비 부담을 지지 않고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며 자체적으로 발생하는 수익은 곧바로 조합원 복지로 되돌아갑니다. 많게는 연 이억 원에서 십오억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고, 이를 다시 재투자하여 조합원들에게 더 큰 혜택과 복지를 제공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농협중앙회 출자금 십육억 원을 출자하는 것보다 지역을 위한 복지법인 설립에 십억 원을 출자하는 것이 훨씬 더 직접적으로 조합원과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재정 운용을 넘어 조합원의 소득과 행복을 동시에 높이는 길입니다. 남평농협은 이제 복지법인 설립이라는 미래지향적 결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조합원의 삶을 지켜내고 지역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끌어가는 농협의 진정한 역할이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